네, 오늘은 그, 어, 이 DPS 프로그램, 소주 한잔님께서 배포하신 이 DPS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요새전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에 이런 장면이 있어서 많이들 문의를 주셔서 영상을 짧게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일단은 인터넷에, 인터넷에 소주 한잔 디피에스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검색 엔진에 이런 다운을 받거나 소개하고 있는 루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살살이가 이제 주의를 드리고 싶은 게, 아무래도 이게 소주 한잔님이, 소주 한잔이라는 분께서 배포하신 그 최초의 그 바이러스 없고 이런 그 공식적인 그 다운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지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사람을 거쳐서 옛날부터 전승해져 내려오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런 바이러스에 대한 위협이 있죠. 확인되지 않은 프로그램이라는. 그래서 어, 판단을 이제 이거를 유용하게 그런 리스크를 안고, 어, 쓰실지 아니면은 그냥 아, 좀 찜찜하니까 안 쓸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시청자분들께서 좀 현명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살살이도 그냥 찜찜한데 쓰고 있죠. <laughs> 찜찜한데. 어, 컴퓨터 이거 뭐 크게 문제되는 컴퓨터는 아니니까. 어, 일단은 이거 다운을 이제 잘 받으시고 설치를 하시면은 이렇게 신성 모양, 이런 이렇게 신성 모양의 아이콘이 있을 텐데 이거를 실행하시고 맨 처음에 환경 설정을 들어가야 돼요. 환경 설정 요 밑에 탭 눌러서 들어가셔서 동작 서버 폴더 지정이라는 요 선택을 누르셔서 어, 이게 맨 처음에 아이온 클래식을 설치하실 때 따로 폴더를 변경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이 파란색 드래그를 한 이 위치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폴더를 선택하셔서 동작 서버 폴더 지정을 해주셔야 되고, 만약에 육십이 비트 운영체제인 경우에는 요 밑에 이 위치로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따로 이제 다른 위치에다가 하신 분들은 그 아이온 클래식 그 동작 서버 폴더를 이, 어, 설치한 위치를 찾아서 따로 설정, 어, 선택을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할 때 좀 중요한 게, 아이온을 키고 DPS 프로그램을 키는 게 아니고 DPS 프로그램을 항상 먼저 키시고 아이온을 키셔야 돼요. 그리고 접속을 하셔서 맨 처음 하셔야 되는 게 이름 이렇게 치시면은, 어, 이렇게 이름이 입력이 될 건데 여기 써있죠. 채팅창에 이름 입력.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동작 중이라고 뜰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데미지를 눌렀을 때 이렇게 내가 허수아비를 친다든가 이랬을 때 데미지가 바뀌죠. 데미지가 바뀝니다. 이렇게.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만약에 이렇게 실행을 하셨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일단은 다시 접속 종료하셔서 순서대로 진행을 해보시되, 예를 들어서 만약에 무슨 윈도우의 호환성 문제라든지 아니면 다른 잘못된 프로그램의 설치, 뭐 그런 뭐, 뭐 비트, 비트의 문제 이런 경우라면 살살이도 그 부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답변을 아는 데까지는 최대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도움을 드리려고 하겠지만 인터넷으로 찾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훨씬 더 전문적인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리고 이제 설치 방법은 좀 간단합니다, 비교적. 그리고 이제 이 영상, 이 프로그램의 어떤 소개, 이게 도대체 뭘 뜻하는 건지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리자면, 어, 좀 직관적으로 보기 쉽게 돼 있죠. 이름, 아이디, 클래스 나와 있고 디피에스 초당 데미지 높을수록 좋지만 각 직업, 직업별로 아무래도 공격 속도가 빠른 직업, 느린 직업, 공격 속도가 빠른 무기, 느린 무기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 디피에스가 어, 총 데미지는 같더라도 디피에스는 조금 다를 수 있다. 이, 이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미분류는 뭐냐면 그 초당으로 바로 안 떨어지는 도트 데미지라든지 이런 지연 폭발, 지연 폭발 이런 거는 미분류로 들어가요. 근데 이게 한 사람의 데미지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측정이 되는, 예를 들어서 인던에서 여섯 명을 측정한다. 그럼 여섯 명의 모든 데, 도트 데미지라든지 지연 데미지가 다 총합입니다. 총합이라는 뜻이고, 어, 총 데미지는 말 그대로 우리가 몬스터를 잡았을 때 그 피통에 대한 내가 데미지를 몇 넣었는지 그런 거겠죠. 그래서 좀 저는 개인적으로 디피에스는 어느 정도 이제 직업별로 좀 있고, 또 인던마다 어, 몹의 단단함이 다르고, 뭐 마법이 잘 통하는 몬스터 아니면은 물리 공격력이 잘 들어가는 몬스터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디피에스는 변동이 있지만, 이 총 데미지를 보시면 아 그래도 뭐 격수라든지 혹은 로브 딜러 혹은 사제들 이렇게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데미지를 어느 정도 넣을 수 있구나. 사제는 가끔 이제 요새 상층 알바하고 나서 이제 고결이라든지 파산 어, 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총 데미지가 어느 정도 이 사람이 많이 넣었구나 알 수 있는 어, 그런 게 되겠죠. 이 시간도 마찬가지로 내가 딜을 한 시간입니다. 시간은 조금 애매한 게 어, 이게 바로 이런 시전 속도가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때리는 그 순간만 측정이 돼서 로브 같은 경우는 조금 떨어지죠. 음, 그래서 냉소딜을 넣으면 그 격차를 좀 줄일 수 있는데, 시간은 이제 그렇게 어쨌든 총 데미지와 디피에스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쭉 드래그 하시다 보면 이 평캔 비율이 있는데 요게 이제 격수들 사이에서도 좀 중요하죠. 실제로 뭐 요새전에서 일 등급을 먹으시는 분들 보시면은 평캔 비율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칠십 후반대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도 가시고, 보통 살살이, 그냥 살살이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통은 육십오에서 칠십 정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 정도만 나오셔도 음, 괜찮으실 것 같고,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칠십 후반, 팔십 퍼센트까지도, 칠십오만 넘으셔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고, 그거를 인던 내내, 뭐 안포 같은 경우 한 시간 내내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어, 그냥 그렇게만, 살살이는 그렇게 그냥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육십오 정도 나오는구나, 이 정도로. 어, 그래서 디피에스 영상 소개는 이 정도로 간단하게 마치실 건데, 아, 맞출 건데, <laughs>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어, 꼭 필요한 프로그램인지 아니면은 그런 너무 찜찜하고 아무래도 보안상의 문제가 요즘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좋은 아이디어, 영상에 대한 어떤 의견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